자, 제이 회 피파넷 대회 자, 사 강 이 경기 이 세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공님 대 스콜승님이고요. 자, 경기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일 세트는 독공님이 네, 삼 대 일로 이겼습니다.
가져가셨고요. 예.
네, 두 번째 세트는 반드시 스콜승님이 이기셔야지 세 번째 경기까지 진행이 되죠.
그렇죠.
자, 어, 지금 패스를 주고, 아, 공간이 드록바 슛!
투레. 초반부터, 초반부터 찬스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오!
아, 이게 살짝 아쉽네요.
초반부터 찬스가 있었는데, 와, 이건 아쉬운 만한 장면이에요. 이건 또 수비가 너무, 예, 가운데로 너무 들어갔더라고 보니까.
그렇죠.
자, 코너킥 찬스고요. 자, 띄워주나요? 자, 띄웠고요.
센터링!
아, 없네요.
아, 자, 역습해야죠.
드록바를 노린 것 같은데. 자, 역습인가요?
드록바. 아, 공을 간수를 조금 더 잘했어야 되는데.
공격이 없어요. 너무 드록바 혼자만 있었고. 아우, 이거 위험했네요. 호날두. 호날두 가운데 띄웠고요.
자, 자, 센터링!
아, 램파드 잡았습니다. 스콜스님도 조금 이렇게 템포 조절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아, 지금 주고 이 대 일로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아, 누군가요?
오, 스토리지.
스터리지인가요? 스터리지 잡았고요.
어, 스토리지!
네, 어, 바지페이지.
자, 스토리지!
저 가운데 패스 있는데, 아, 패스를 줬어야 되는데, 아, 아쉽습니다.
아, 오, 뺐나!
가운데 있었는데, 지금. 자, 키퍼가 질러내고요. 자, 스터리지 잡았습니다. 램파드. 스코스님이 아무래도 이번에는 그래도 좀 더 점유, 예, 점유율을 좀 더 높이고 있는 것 같고요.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자, 패스!
자, 아, 마지막에 한번 퍼진한테 걸리네요.
아!
드록바, 드록바. 베일 잡았고요. 루카쿠, 투레.
어, 자, 앞에 선수 들어가고 있죠.
아, 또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루카쿠, 베일. 아!
아, 나갔어요. 공이 나갔지만, 맞고는 나왔네요.
자, 이것도 약간 살짝, 마, 예, 맞고 다시 공격으로 펼칠 수 있었는데, 드로잉을 뺏었는데 다시 뺏기네요.
네, 맞고 나왔네요.
알라바. 자, 호날두. 자, 가운데로 찔러줬습니다. 투레 잡았고요. 아, 여기서 뺏겼습니다. 스콜스님 찬스가 났었는데, 아, 패스가 조금 더 신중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뭔가 지금 계속 패스 미스가 나고 있습니다.
예. 아, 독공님이 수비도 좀 탄탄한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공간이 비었어요.
네.
비었습니다. 뛰어야죠. 자, 베일.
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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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치고 달리고 지금 슛!
이거는, 아, 들어갔어요.
골! 아.
예, 아, 잘, 잘 요리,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더니 아주 그냥 잘 넣습니다.
네. 아, 이거는 저쪽에서 뭔가 body feinting을 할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네.
저 위치에서는.
와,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지켜가지고.
네. 근데 보통 선수들이 저 위치에서 body feinting을 잡히기 때문에 저런 부분들은 좀 미리 예측을 해서 안쪽으로 들어왔어야 되는데 이게 좀 아쉽네요.
역시 고수를 이렇게 고수의 생각으로 말씀을 하시는.
당연하죠.
아, 저 같았으면
저는, 저는 그거였으니까요.
그만하라고요.
<laughs> 자, 드로그바 뺏었습니다!
그래서 뽀네님한테 그렇게 발렸냐고.
아, 그렇죠.
<laughs> 나 이거 계속 써먹을 거야, 나 이거.
제가 뭐 한 십 년 전에만 만났어도 이렇게 되진 않았죠.
네, 네, 뭐 만나고 나서 얘기하시죠.
네, 뭐 혹시 뭐 십 년 전에 혹시 뭐 초등학생이었을 수도 있고, 저분이. <laughs>
네, 호날두. 아무래도 독공님께서 또 선취골을 넣는 바람에 조금 더 여유 있게 플레이할 수 있지 않나.
아, 그렇습니다.
아, 바로 로빙 롱패스로.
패스.
네.
하지만 뭐 한 골 차는 뭐 쉽게 넣을 수 있죠. 자, 주고 수아레즈 들어가고 있죠.
자, 아까 마찬가지로 스콜스님께서 바로 동점골 넣으시고,
자, 패스. 네, 자, 스토리지. 자, 위쪽으로 줘야죠. 자, 안쪽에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드록바 찬스 났어요.
자, 패스.
아, 여기서 걸렸어요.
아, 네.
수비가, 어우, 수비도 만만치 않아요.
아, 뭐 줄듯 말듯, 줄듯 말듯.
네, 전반 이렇게 해서 독공님께서 일 대 영으로 앞선 상태로 끝났고요. 또 힘이 빠졌어요.
자, 후반전에 스콜스님이 조금 더 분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라바가 힘이 빠졌어. 자, 바로 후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 잡았고요.
아, 지금 초반부터 공격을 하다가 바로 뺏겼어요.
반칙인 줄 알았는데 반칙이 아니네요. 네, 가운데 너무 밀집해 있었는데 거길 비집고 들어가려고 했어요.
네. 네, 지금 독공님은 지금 굉장히 이제 신중하게 약간 시간을 살짝 살짝씩 끌면서 공격을 하고 있어요.
아, 그것 필요해요.
네.
네. 수레 잡았고요.
자, 아, 이것도 뺏겼죠?
어, 패스 잘해야 됩니다.
네. 아, 스콜스님 이제 또 아마 선수를 또 교체를 할 것 같습니다.
스콜스님께서 다시 그 사이에 선수 교체하는 사이에 관리자님께서는 칙촉을 또 하나 드시고 계시고요.
촉촉한 초코칩입니다.
아, 촉칩? 네.
초콜릿을 먹어줘야 좀 힘이 좀 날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좀 방송할 때 좀 처먹지 좀 말라고. <laughs> 뭐 이렇게 주둥이에다 쳐넣냐고.
아, 백 명이 안 넘네요. 이번엔, 네.
아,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요. 오늘은 버닝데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네. 괜찮아요. 저희는 지금 뭐 열 분만 계셔도 저희 힘이 납니다. 자, 알라바 잡았고요. 자, 호날두, 드록바. 패스가 이루어졌는데, 아, 좀 다 먹고 말씀하실래요?
음, 역습해야죠, 역습.
네. 자, 드록바, 드록바 잡았어요.
어, 드록바.
네. 가운데 누군가요? 수아레즈인가요? 아, 뺏기네요.
퍼디난드.
아, 몰라요. 또, 오!
제트디!
또 골대 맞았어요, 또! 야.
아, 저 제트디를 이용한 반대편 골대를 노리는 슛.
야, 이거, 무슨 독공님은 골대시는 것 같아요. 자, 보드메. 보드메, 보드메, 보드메. 자, 없어요. 아, 저 위로, 아, 왜 위로 뛰어, 아, 바로 옆으로 벗어나네요. 아, 아쉽다.
아, 여기서 패스를 저 밑에 비었는데 왜 저 위로 뛰었을까요?
네, 밑에 선수가 비었었는데
예. 꽁님 여유 부리는 건가요? 아. 여기서 스콜스님께서 교체를 하네요. 질라탄이,
드록바를 빼주고 질라탄을 넣어주네요.
질라탄이 여기서는 단발머리예요. 꽁지머리 질라탄하고 단발머리 질라탄하고 연도가 틀리니까.
그렇죠.
예.
지금은 공구 시즌인 것 같죠, 아무래도.
야, 그래도 좀 이게 디테일한 것 같아요. 피파가 되게 선수들 헤어스타일까지도 다 이렇게 관리해주고.
아, 예. 네, 디테일하죠. 뭐 디테일 해야겠죠, 뭐.
역시 그래야 먹고 사니까.
아, 예, 세상은 먹고 살기 힘들어요.
예. 그럼요. 자, 넘어지면서 가서 패스를 이뤄줬고요. 드록바.
아, 드록바 또 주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어, 스루! 질라탄! 아, 몸싸움이.
아, 밀려났어요. 와, 퍼디난디가 팔로 툭 치니까 그냥 쭉 밀려났어요.
아. 네. 퍼디난드가 좀 스피드는 약해도 몸싸움은 굉장합니다.
어, 베일이, 예. 다 위에 또
깡패죠, 뭐, 깡패. 아, 지금, 아, 지금 안 뺏겼어요, 투레. 아, 여기서, 네. 자, 역습해야죠. 이제, 자, 한 골이 귀중합니다.
스토리지, 예.
자, 차두리 나왔어요.
어, 차두리가 나네요. 자, 치가 들어가야 돼요.
자, 차두리. 아하, 안 되네요.
공격이 자꾸 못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네요.
네.
아무래도.
자, 들어봐. 자, 로빙 패스.
자, 로빙 패스 뛰었습니다. 예, 어, 또 찬스예요.
아, 잡혔어요. 또 베일.
베일. 패스를 넣어줬는데, 가운데 드록바한테 넣어줬는데.
네. 자, 스포츠님 또 여기서 선수 교체하시나요?
그렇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한 십 분, 아, 십 분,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남아서.
네, 마지막 찬스를 꼭 잡으셔야 돼요. 여기서도 이제 모르죠. 또 혹시 또 구십 분경에 또 한 골을 넣을지.
십 분밖에 안 남은 상황이고요.
네.
계속 공격은 독공님께서 이루어주겠습니다. 자, 둘에 또 찬스 잡았습니다.
아.
그 짧은 공간에서, 그 좁은 공간에서 개인기 펼쳐졌고요. 자, 찬스 잡았어요. 차들이 치고 달려가야죠.
자, 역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공격 선수가 훨씬 많아요, 지금은.
옆으로 좌우로 공을 패스를 해주면서, 아, 여기서 너무 가운데로 뻔히 몰아준 게 아닌가 싶고요.
위로 올라온 선수, 아! 저기서, 네, 지금 스루 패스키를 눌러서 저렇게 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아, 램파드!
램퍼드, 오, 질라탄! 아, 뭔가요?
질라탄! <clears throat> 코너킥이네요.
코너킥인가요?
추우니까 지금 장갑도 좀 꼈죠. 아, 차두리 선수가 굉장히 잘 구성됐어요, 방금.
그렇죠.
보시면은.
뭔가요?
아, 지금 여러 선수들을 교체를 해주고 있죠.
로이스와 로벤이 나왔습니다.
자, 거의 마지막 찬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로벤 대머리 한번 믿어보죠. 한번. 로벤이 띄우네요. 자, 띄웠고요.
자, 코너킥. 아, 선수가 없어요.
없어요.
선수가 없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걷어내겠죠. 이렇게 경기가 거의 끝날 것 같아요.
아, 일 대 영 좀 아쉬운 경기예요.
네. 여기서 뺏는다면은 한 번의 찬스가 더 있겠지만, 찬스가 더 있겠지만, 나갔어요.
찬스가 없네요. 아, 아, 이렇게 해서 경기가 끝났습니다.
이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도 일 대 영으로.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스콜스님께서 유효 슈팅이 제로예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아, 지금 여기서도 약간 숨막히는 경기가 됐네요. 이러면은 이제, 자, 독공님이 결승전에 진출을 하셨고, 아, 지금 뽀느님과 결승전을 드디어 하게 되네요.
네. 그러네요.
네. 저는